드디어 블랙핑크가 신곡으로 빌보드 1위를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익률 대회 1등 트레이더 일타주식의 추선생입니다. 보고 계신 화면이 블랙핑크인데요. 신곡 발표하자마자 빌보드 글로벌 200에서 1위를 했기 때문에 지금 관련주로는 YG 플러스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YG 플러스 제가 어제도 영상 촬영해서 말씀드렸는데 어제 영상 보시고 공략하신 분이라면 오늘 20% 넘는 수익이 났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보신 분들, 지금 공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7월 22일 현재 오전 11시 현재 수익률 대회 1등 트레이더인 추선생이 대응 타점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재료와 타점 보시고 공략하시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어제 YG 플러스 급등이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이게 빌보드 신곡에 대한 이슈도 말씀드렸고요. 한한령 해제에 대한 이슈도 말씀드렸는데 이 두 이슈 다 일정이 있습니다. 빌보드 1위에 대한 이슈는 지속 가능한가, 이걸 확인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한한령에 대한 이슈는 일정 말씀드렸죠. 몇 월 며칠이라고요? 10월 31일 시진핑이 방문하는가, 이 두 가지 이슈를 확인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이슈와 이 이슈를 통해서 YG 플러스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YG 플러스 대응하실 분들 하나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영상에서 제가 매수 타점과 목표가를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YG 플러스 차트요. 7월 22일 현재 11,400원까지 올랐고요. 고가가 25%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상한가에 준하는 급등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11시 6분 현재 종가가 20% 정도까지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요. 고가 대비해서는 살짝 빠졌기 때문에 지금 윗꼬리가 달려있긴 합니다. 하지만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고 또한 중기로도 매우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차트를 길게 보겠습니다. 차트를 길게 보면 작년 10월 달에 급등이 굉장히 크게 나왔죠. 즉 말씀드리면 YG 플러스는 끼가 굉장히 많은 종목입니다. 끼쟁이죠. 급등이 한번 나오고 눌렸다가 거래대금이 계속적으로 바닥에 모아가는 구간처럼 보입니다. 다시 상승 이후에 전고를 돌파 못하고 올 6월 달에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서 흐름이 나오다가 오늘 슈팅이 나왔거든요. 지금 말씀드리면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이슈입니다. 첫째는 신곡 뛰어의 빌보드 1위라는 호재, 둘째는 10월 31일 시진핑의 방문, 이 두 가지인데 둘 다 지속 가능한 재료이기 때문에 차트를 크게 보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그럼 진입을 언제 하냐 이게 좀 궁금할 텐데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봉이고요.
피보나치를 한번 그어드리면 우선 타점에 대한 부분인데요. 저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좋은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을 찍어드리면 매수가는 분할로 1차는 피보나치 이 구간 0.236 구간인 10,700원. 여기 찍고 바로 상한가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2차는 피보나치에서는 여러 가지 구간이 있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0.5 구간입니다. 중간값 구간인데 1,980원. 이 두 가지 가격을 지지를 받는다면 내일 상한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왜냐하면 일봉을 좀 보면 급등이 나오면서 이 앞에 보이시는 이 매물대라는 게 거의 없어졌어요. 전고를 돌파했죠. 보시는 것처럼 전고를 돌파하고 앞에 매물대가 없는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분봉에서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에서 공략만 된다면 내일 50만원 수익은 그냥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YG PLUS 지금이 바로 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동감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 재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관련 재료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구독자분들을 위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매수가와 목표가를 안내해 드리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나는 영상 보는 시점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나는 매일 아침 문자를 받고 기준을 좀 잡고 싶어 이러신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개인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빨리 점핑 돼야 저도 블랙핑크의 신곡처럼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채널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라도 영상 보시고 YG PLUS 나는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고 싶어, 수익률 대회 1등 전업투자인 추선생 따라서 돈을 좀 벌어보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010-2616-6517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YG PLUS 같은 가장, 가장 강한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는 말 그대로 당일 급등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당일 급등 나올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요. 문자는 이런 식으로 갑니다. 문자 확인하시면 이렇게 가는데요. 날짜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수요일 날 나왔던 문자이고요. 시간으로 확인하시면 시간은 항상 8시 반에 일괄 문자 보냅니다. 여러분이 확인하실 거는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이 보이시는 것처럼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수 비중은 항상 500만 원만 제가 말씀드려요. 500만 원만. 왜 500만 원이냐 이렇게 말씀드리면 단타 종목은 급등도 나오지만 급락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을 드리는데 지금 최근 한 달 동안 한 번도 손절 없이 다 급등 나왔어요. KCTC는 4.58%, 로보티즈는 27% 나왔기 때문에 500만 원 하면 약 20만 원 수익, 500만 원 하면 100만 원 수익. 이런 종목들을 매일 보내두고 있고 너무 감사하다고 매일 문자, 감사 문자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채널의 성장을 위해 노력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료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게 한한령에 대한 이슈를 좀 말씀드릴 텐데요. 한한령에 대한 이슈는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밑에 보이신 게 이재명 대통령인데 보시면 한한령은 10월 31일 경주 에이펙 회담을 전후로 급등이 나올 건데 기준은 시진핑 주석이 참석하느냐 이게 중요하고요. 참석할 때 무슨 선물을 가져오느냐, 요거 두 가지로 확인하시면 되기 때문에 10월 31일이면 아직도 기간이 두 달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한한령 관련주인 K뷰티, K엔터 관련주들 강력하게 보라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요. 그러면 하나 더 말씀드리면 YG PLUS 말고 YG 엔터는 어떻습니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차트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보이시는 게 YG PLUS 차트고요. YG 플러스는 지금 현재 19% 정도, 9.5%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YG 엔터는 상대적으로 흐름이 강하지 않죠. 마이너스 1.9% 빠지고 있으니까 차트적으로도 전고를 돌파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은 공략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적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YG 플러스에 대한 대응을 할 겁니다. 영상 보시고 기준을 좀 잡고 싶으신 분들은 010-2626-6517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8시 반에 문자 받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에 대한 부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G 플러스의 월봉이에요. 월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고점을 2014년도에 전고점도 돌파했고요. 그리고 2022년도에 전고점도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전고점이 돌파했기 때문에 너무 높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대응은 아주 심플합니다. 전고점을 돌파한 기준에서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전고점을 돌파하면 가장 강한 지지라인은 8,000, 지금 보고 계신 8,400원 자리가 가장 강한 지지라인이 되는 거죠. 돌파 후에 지지니까요. 하지만 8,400원까지 안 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저는 저라면 저는 매번 수익 보고 매월 전업 투자하면서 주식으로 돈 벌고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시초가 공략을 먼저 하십시오. 공략하고 바로 급등 나오면 그냥 50만 원에서 100만 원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이고요. 만약에 나는 좀 보수적이어서 확인하고 들어갈래 이러신 분들은 내일 공략을 하지 마시고 소통방에 먼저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통방이 뭐냐 궁금하실 텐데, 소통방은 문자로 진행드리는, 문자는 단방향이기 때문에 문자를 받고 본인이 판단을 해야 할 수도 있겠지만 소통방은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 채널 꼭 좀 만, 2만 명 되기 위해서 저 구독자들이 오셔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구독하신 분들 중에 010-2626-6517로 7기라고, 7기입니다. 6기는 지난주에 마감했기 때문에 7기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보시는 것처럼 매월 200%, 180%, 170% 수익이 나고 있고요. 지금 이번 달만 하더라도 벌써 7월 22일인데 벌써 200% 넘게 수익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소통방 오셔가지고 YG PLUS 대응하시고요. 소통방이 좀 부담스러우면 문자로만 받으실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시면 될 것 같고, 적극적으로 좀 젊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요. 적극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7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소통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은 본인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저희 직원분이 전화하고요. 확인하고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내일 YG PLUS 대응해야겠다 이러신 분들은 소통방 지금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통방 실제로 구독자분 계좌 보여드리면서 마감할게요. 저한테 매일 수익 고맙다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의 계좌인데 7월 22일 현재 1,400만 원 됐죠. 소통방 들어온 지 한 달 정도 되셨다고 합니다. 한 달. 그러니까 매일 50에서 100만 원 수익 보고 있고, 지수 좋으니까 이 수익이 많이 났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여러분 소통방이나 문자를 통해서 종목 받으시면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블랙핑크가 빌보드 1등에서 급등이 나오는 YG PLUS, 저는 내일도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 일타 주식의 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